지금 하실 동작은 브이 스탭 and knee up이라는 동작이에요. 브이 스탭 같은 경우에는 앞뒤로 V자를 그리면서 해주는 유산소고, 이 다음에 강하게 복부를 조여주는 조임, 다시 반대 조여주는 브이 스탭 and knee up 동작을 할 거예요. 지금 동작을 하실 때는 몸 중앙에서 하나씩 나가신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. 나가서 정확하게 짚고 복부를 강하게 수축할 때 호흡을 후 뱉어주고 제자리. 반대쪽 발 가고 복부를 후 강하게 조여주고 반대. 브이 스텝을 진행하실 땐 발목과 무릎 방향이 같이 들어가는 게 좋아요. 만약 발과 무릎 방향이 다르게 들어간다면 무릎이 다칠 수 있겠죠. 그리고 두 번째, 같이 갔을 때 반대쪽 다리가 들어올릴 때 툭 떨어지지 않으시려면 반대쪽 다리에 있는 엉덩이 힘을 강하게 수축해 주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 같은 발 같은 다리 엉덩이 수축 V, 요렇게 하나, 후, 무릎이랑 발끝 같이 이렇게 진행을 한번 해보실게요. 지금 한 운동은 십오 회씩 두 세트 같이 한번 들어가 볼게요.